슈프림 여기 있네. 근데 가보자. 여기 편의점.
완전 편집샵.
이런 색감 못 봤는데 한국에서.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여기 약간 personal color 대보기 딱 좋은.
그러네. 너 여기서 퍼클 테스트 좀 해봐.
그니까.
나 이런 색깔 너무 좋아. 요즘에 약간 이런 노란색인데 약간
이 색깔이 언니는 어울려. 언니 여쿨? 여쿨은 그게 어울려.
예뻐.
아까 그것보다 이게 더 나아.
가격도 저렴해. 120.
오, 왜 이렇게 조용해?
120불이면 20만 원? 이건 남동생 사줘야겠다. 남동생을 사주고 내가 뺏어 입는 거지. 근데 그냥 분위기를 봐줘. 막 얼굴이 하얘 보이고 이런 건 사실 중요한 게 아니야.
두 개 다 대보세요.
네, 이거
어머, 왜 이렇게 어렵지? 체크.
체크. 신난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신난다. 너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 보여. 나 솔직히 이게 분위기가 더 예쁘긴 해. 얘는 약간 이렇게 느낌이 약간 간지스 뭔가 있잖아.
왜?
왜냐고?
뭐가 같지? 이게 뭐 배구 선수인가요?
이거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찾았어.
귀엽다.
너무 커. 사이즈가 이거밖에 없어.
와, 진짜.
네가 자주 입을 스타일.
그러니까 내가 딱 핑크색 집업을 찾고 있었거든. 찾았지 뭐야.
사세요.
아니 심지어 예쁘네. 얼굴 잘 어울려. 너무 예뻐. 아 진짜 잘 샀어.
그니까.
색이 진짜 잘 받아. 예쁘다.
아니 내가 딱 슈프림에서 핑크색 아니면 회색 사자를 집업을 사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딱 있었어. 미쳤어.
하나 남자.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일단. 오. 지금.
여기가 main street이야, 멜로즈. 일로 쭉 가면 이제 있어, 막 보세 샵들이.
선글이랑 핑크랑 아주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커서 이게 걷다 보면 살짝 이렇게 돼요.
그렇게 다녀요.
네? 나중엔 이렇게 돼 있어요.
턱받이로.
Information.
와우.
이런 거 살 거예요? 아.
너무.
왜요?
아니에요. 소복인 줄 알았어, 소복.
원래 약간 좀 더 girlish한 느낌이었는데
바뀌었네.
많이
오,
뭐야?
너무 이쁜데?
예뻐?
핑크 넘치네. 아, 너무 예쁘다. 치마 엄청 잘 어울려.
데이트룩으로 어때요?
저기 화사한 이런 색이 잘 어울리네.
그니까.
사실 근데 이거를 입고 어딜 가냐고.
그치.
데이트할 사람을 이제 찾아 나서야겠다.
어디 있나요?
멜로즈 카페를 가서 한번 찾아봐야 되나?
오, feminine. Feminine look.
네, 이게 되게 편한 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약간 갈색이네.
근데 이 가디건 여기다 입으면 예쁠 것 같아. 이렇게 니트.
아니야, 같이 입는 건
아니야?
아니야, 같이 입는 거 아니고요.
아닌 거야.
탈락.
같이 입는 게 아닌 거야. 뭐야?
어머.
어머머.
여기가 약간 이런 사랑스러운 게 예뻐.
아, 그러네.
그러네. 귀엽다.
아, 표정 어떡해요? 그 위에 거 괜찮아.
여기. 아, 괜찮아?
어.
왜냐면 너무
치마가 조금 애매해.
속옷 같아, 치마는.
짧아요? 조금만 내려.
아니, 아니야, 전혀. 길이는 문제가 되지 않아.
그 올라온 거 나한테 괜찮아?
어, 그게 이뻐.
나는 보통 여기가 보여야 예쁘다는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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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청바지나 다른 치마 입거나.
바지 입고?
예쁘다.
너무 이뻐. 이거다.
이거야?
이거 예쁘다.
어.
약간 섹시하면서 큐트해.
아, 이게 halter neck이 이쁘다.
그러니까 약간 여기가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 이거 get.
귀여워.
음.
예시예요? 감사해요.
어, 이것도 꽤 이뻐.
난 핑크가 너가 되게 잘 어울리나 봐.
아, 너무 고민돼.
아, 근데 이 핑크는 좀 죽은 핑크야. 오, 눈이 부시네. 어.
어디에 입고 가냐는 거지, 이거를.
아바타 옷 체인지 그런 것처럼.
예쁘긴 하다, 그치?
잘 봤네.
아, 근데 여기 디자인이 너무 예뻐, 이런 게.
그러니까 라인 이쁘네. 어, 한국에 입국할 데 없을 것 같고요. LA용이라면 사세요.
아, 이건 사실 약간 프랑스 니스 해변 약간 이런 데서 입어야 될 것 같아.
음. 그래. 맞아.
프랑스를 한번 갈까?
이거 입으려고 가요. 뿌띠 프랑스 있잖아, 우리나라에.
어딘데?
가평 프랑스인가 그거 있잖아.
아, 가평 한번 갈까?
거기.
쁘띠 프랑스?
어. 어. Good. 이거 사. 미니 원피스 중에서는 이게 제일 낫다.
좀 약간 무난하지?
그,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약간 진청인데 어울려?
어.
진짜?
어. 어울려요?
알겠어요. 살게요.
예. 너무 이쁜데 아까랑 색깔이 다른 건가?
응. 이게 요트 타러 가는 느낌?
음,
아니, 뭔가 이것도 안 입을 것 같긴 해.
그렇지.
조금 더 둘 다 어차피 한 번 입고 안 입을 거면 좀 더 예쁜 애를 사는 게 맞지 않나.
어, 그쵸. 아니면 안 사는 것도 방법이죠.
근데 또 리포메이션에서는 몇 개를 좀 사가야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쵸, 그쵸.
Wow, cowboy girl.
Cowboy girl? Cowgirl?
카우보이? 이거 블랙도 예쁘겠다.
Cowgirl.
그니까 근데 블랙이 너무 약간 클래식할 것 같아.
블랙이 없어?
브라운 별로야?
별로라기보다는 진짜 죽어 보이는 게 있네. 약간 살는 느낌이 아니라 어두워 보여. 얼굴이.
다 죽어있어.
죽어 보이는 느낌. 맨날 나온다 나온다 하는데 언제 나오시냐고. 제발 좀. 어머, 너무 이쁘네요.
예뻐요?
네.
난 생각보다 별로라고 생각했어.
보자, 보자. 아, 그러네.
생각보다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되게 예쁠 것 같았거든? 근데 막상 입으니까
왜냐면 이게 면이 스판이야. 이게 딱 스판이 아니어야 예쁜데
살짝 애매하다.
우리가 너무 기대했나 봐.
네.
그러니까 기대가 너무 컸어. 왜냐면 진짜 예쁠 것 같아.
그 이상한 무슨 요트복보다 훨씬 이뻐요. 제발 좀 말을 들으세요.
알겠습니다.
쇼핑 끝. 오, 이거야.
어머, 이거 예쁘다.
이거 사.
도대체 뭘 사라는 건지.
아니, 그니까 이거 디자인이 이쁘네.
그러니까 여기다 청바지나 청치마 입으면 예뻐.
뭐든 그때 디자인이 이쁘다.
뒤에 약간
응, 완전 귀여운 스타일이네. 이거 사. 나 다른 거 그 나시 이런 거 다 버리고 <laughs> 이거 사요. 드디어
해가 졌어요.
몇 시간을 우리 입어본 거야 도대체.
한 2시간 입어봤나?
택시 기다리는 중인데 우리?
1분 남았어.
우리 이제 치폴레 먹으러.
아, 우리 치폴레가?
무조건 먹어야 돼 지금. 배가 고파 죽겠어요. 아, 집 너무 예뻐. 핑크색 집 뭐야?
좀 죽은 핑크긴 한데.
여기는 항상 노을 질 때 핑크색이야 하늘이.
예뻐.
아, 진짜 너무 좋아. 우리 밖에 앉자. 날씨 안 추워. 너무 좋아 진짜로. 여기가 약간 메뉴랑 이런 거 우리가 다 고르는 거야.
응.
서브웨이처럼.
맛있겠다.
엄청 맛있는 것들로만 골랐다고.
아보카도 앞접시나 달라고 그래.
맛있어 근데.
맛있어.
맛있지?
응. 야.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배고파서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맛있지?
진짜 맛있지.
맛있어 이거?
이거지. 와,
처음 먹었어?
미쳤다.
아니 왜 미국 과카몰리는 왜 이렇게 신선한 거야?
응.
미국 오면은 항상 이 strawberry 레몬을 먹는다?
와우.
맛있지? 먹어볼래?
먹어보세요. 근데 나는 이제 40살까지만 탄산을 마실 거야. 난 40살까지만 탄산을 마실 거고 36살까지만 늦게 잘 거고
응.
왜?
2년만 더 그렇게 하겠다. 왜냐면 이제 36살쯤에 난 결혼을 할 거거든.
음.
결혼을 하면 남편이랑 같이 있으니까.
할 사람 있나 봐?
네?
나 있어.
뭐 또이브 시청자분들 얘기하는 거야 혹시? 최악이다.
당근이지?
응.
아무튼 간에 난 그런 약간 인생의 계획이 있어. 난 J잖아.
음.
그런 약간 나이대별로 또 계획들이 있어.
사회생활 하면서 약간 좀 지켜야 될 선들을 지켜나가는 거지.
어.
우리 지금 유비 코스 다 한 거야.
밥 먹고 이제 2차 어디가?
2차는 명동교자. 오늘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바이바이.
가자.
우리의 소울 푸드.
아, 미쳤다. 비빔국수 봐.
아! 너무 맛있어.
응.
만두가 미쳤다.
진짜 얼큰해 보인다.
어.
와.
와.
아, 근데 무조건 밥을 꼭 말아야 돼요, 여러분. 명동교자에서는 밥을 진짜 무조건, 무조건. 밥이 너무 맛있어. 짠.
아, 배불러.
오늘 유비 코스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 오늘 좀 예쁜 것도 많이 득템하고 아주 훌륭했습니다. 안녕.
Good night.